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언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절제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힘 하면 이 파괴력과 폭발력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핵폭탄, 여러분 힘이 있지 않습니까? 또는 로켓, 어떤 이 추진력이 있지 않습니까? 또는 역도 선수 한 200km를 들어 올린다, 얼마나 힘이 있습니까? 이처럼 힘, 파워하면은 뭔가를 좀 많이 들어 올리고 또 뭔가를 빨리 보내고 그리고 폭발시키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는 힘, 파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떤 파워라 할지라도 만약에 통제되지 않는다면 그 파워는 아무짝에 쓸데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 자동차도 내연기관이 있습니다. 이 엔진에서 이제 어떤 기름이 분사될 때 그것이 이제 불꽃으로 점화가 되면은 그것이 열 에너지로 바뀌어지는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이 기름이 기름통에서 그냥 그 기름통에 불이 붙어가지고 터진다고 보십시오. 폭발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기름이 조금씩 조금씩 분사돼야 하는데 그것이 불이 붙어가지고 팍 터져버린다. 그러면 여러분, 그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폭발되어서 죽게 됩니다. 우리 인간의 몸이 여러분, 온도가 참 중요하죠. 이 36.5도 항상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우면은 땀을 흘리게 되어 있습니다. 땀을 흘리는 이유는 온도를 좀 낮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도 사실 몸 자체가 힘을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우주도 한번 보십시오. 지구가 한 23.5도가 기울어져 있다고 봅니다. 근데 만약에 그 기울기가 30도, 40도가 된다고 보십시오. 그러면 어디는 완전히 얼음왕국이 되고 어디는 완전히 그냥 불바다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화성처럼 완전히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됩니다. 근데 정확하게 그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고 그것을 통해서 사계절이 생겨납니다. 이거 역시도 지금 통제되고 컨트롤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을 보더라도 또는 우리 우주를 보더라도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제 흔히 이제 쓰는 이 원자력을 보더라도 모든 것이 다 통제되는 능력입니다. 만약에 그 핵이 통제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핵폭발이 됩니다. 하지만 통제가 된다면 그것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는 아주 유익한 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이런 차원에서 힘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쓰는 것, 어디에다 좀 폭발시키는 것, 또 파괴시키는데 또 동력을 만드는데 힘을 쓰는 것, 이 쓰는 데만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힘을 내가 절제할 수 있는가, 여기에 더 초점을 맞춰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생명을 창출할 수 있고 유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 절제의 힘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 7가지 정도 우리가 꼭 절제해야 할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역으로 말하면 그 7가지를 잘 절제할 때 우리에게 굉장히 큰 축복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깊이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잠언 25장 15절에서 28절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첫 번째 절제해야 할 것은 혀입니다. 언어입니다. 15절을 보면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깎느니라. 여러분, 이게 하나의 그림이죠. 부드러운 혀, 이 인간의 어떤 이 몸의 기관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기관이 어디입니까? 혀입니다. 혀. 이 혀는 이 부드럽고 혀는 정말 말랑말랑합니다. 근데 인간의 기관 중에서 가장 강한 게 또 어디입니까? 지금 이 뼈입니다. 뼈. 그런데 이 부드러운 혀가 뼈를 꺾는다고 합니다. 물리적으로 어떻게 그게 가능할 수 있습니까? 가능하지 않죠. 이게 하나의 비유입니다. 우리의 말이라고 하는 것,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정말 힘이 없는 것 같지만 그것은 어떤 세상에서 강력한 물리적 힘보다도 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다. 그 인간의 뼈까지도 부러뜨릴 수 있는 이 강력한 힘이 이 부드러운 혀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오래 참는다고 하는 것은 그 어떤 온유를 통해서 그리고 아주 절제된 언어를 통해서 그 관원을 설득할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 관원이라고 하는 것은 높은 사람입니다. 굉장히 고위직에 있는 공직자입니다. 이런 공직자들이 말을 함부로 듣지 않지요. 어떤 사람이 말한다고 해서 거기에 솔깃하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모든 것을 따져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절제의 힘에 있다는 겁니다. 잘 참고 인내하면서 정말 절제된 말을 할 때 그 관원까지도 설득할 수 있다. 이 절제된 언어를 통해서 우리의 뼈까지도 부러뜨릴 수 있는 이 강력한 힘이 바로 절제된 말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 잘하는 사람, 큰 소리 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말 잘하는 사람, 뭔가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말을 많이 하든 적게 하든 그 목소리가 크든 작든 중요한 것은 가장 적절한 말입니다. 어제 말씀에 의한다면 정말 이 은쟁반의 금사과 같은 그런 말입니다. 가장 적절하고 적합한 말, 그 말을 할 때에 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 이 세상에 진정한 생명도 평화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런 그 말과 비교가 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23절인데 북풍이 비를 일으킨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이 참소하는 혀는 어떤 혀이냐면 뒤에서 험담하는 사람, 음모를 꾸미는 사람, 이게 지금 참소하는 혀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음모를 꾸미고 나쁜 일을 계획하고 악을 도모하는 혀, 그 사람은 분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 어떤 곳에든지 다툼을 일으키고 분노를 일으키고 싸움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혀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정말 이 관원도 이겨내는, 그 관원도 설득해낼 수 있는 정말 부드러운 듯하지만 이 강력한 혀를 쓸 것인가? 아니면 나의 혀를 통해서 분쟁을 만들어내고 다툼을 만들어내고 죽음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혀를 쓸 것인가? 여러분, 절제해야 할 것의 첫 번째는 우리 혀입니다. 내 말을 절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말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또는 말을 많이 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가장 적절한 말, 적합한 말, 경우에 합당한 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달하고 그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 지혜롭게 할 수 있는 이 언어가 우리 안에서 절제될 때에, 그 언어, 절제된 언어를 사용할 때에 그 사람에게 진정한 승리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절제 이제 두 번째를 한번 얘기합니다. 이 두 번째도 또 입과 관련되는데 이것은 말이 아니라 탐식입니다. 16절을 보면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여러분, 고대에 있어서 이 꿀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값진 것입니다. 오늘날은 뭐 꿀을 양봉을 통해서 뭐 얻기도 하고 그런데 대개 이때의 꿀은 천연꿀입니다. 그래서 그 꿀을 발견했다고 하면 전혀 전에 맛보지 못했던 이 단맛이기 때문에 거기서 그냥 계속 먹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단 것이 들어가면 배앓이를 합니다. 그냥 뭐 이 위가 아니 그 전혀 들어오지 않은 것이 막 갑자기 들어오면은 막 그 안에서 부글부글 하면서 배탈이 나게 되겠죠. 경제학에서도 이런 이제 법칙이 있습니다. 한계 효용의 체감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한계 효용이라는 것, 쉽게 말하면 내가 빵을 두 개 먹을 때 한계 효용이 최대치입니다. 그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 빵 맛을 압니다. 근데 그 최대치에서 이제 세 개를 먹게 되면 이제 조금씩 그 한계 효용이 떨어집니다. 네 개를 먹으면 안 먹음만 못한 만큼 그냥 제로가 됩니다. 근데 다섯 개가 되면은 이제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이처럼 여러분, 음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적절하게 나에게 가장 적당하게 먹었을 때 그것이 굉장히 유익한 것이지, 탐식을 낸다면 정말 탐욕적으로 그것을 막 먹기 시작한다면 배탈이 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무엇과 연결되냐면 27절과 연결됩니다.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지금 16절에서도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이 한계효용의 법칙에 따라서 많이 먹어서 그냥 다 토해내는 거, 이걸 얘기합니다. 근데 그것을 27절에 가져와서는 꿀을 많이 먹지 말라고 하는데 그것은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명예를 얘기합니다. 그 명예를 정말 과하게 구하는 것. 그래서 완전히 명예욕에 갇혀서 살아가는 것, 이 탐욕적 자세가 탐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잠언에서 말하는 지금 이 탐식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먹는 문제가만이 아니라 어떤 이 정말 달콤한 먹는 문제 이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있어서 탐욕의 문제, 탐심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가장 인간에게 있어서 이 욕구, 그 최상의 욕구가 뭡니까? 자아성취 욕구 아닙니까? 내가 높은 자리에서 정말 명예롭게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거, 이거 정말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본능과 같은 욕구입니다. 이 명예욕입니다. 근데 그 명예욕이라는 것이 절제되지 못한다면, 마치 그것이 그냥 절제되지 못한다고 한다면 핵이 폭발하는 것처럼 그 사람 자체를 망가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절제될 필요가 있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나치면 그냥 못 미친 것맛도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차라리 그냥 못 미친 것이 더 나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뭔가 선을 넘어서 더 욕심을 내고 더 많은 것을 추구할 때에 정말 부작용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많이 먹었을 때 그 다음에는 토해내는 것처럼, 또 명예를 막 구했다가 자기 인생 자체를 파괴하는 것처럼 우리가 과하게 뭔가를 탐욕하고 막 과하게 뭔가를 갈구했을 때 거기 그 후에 오는 이 어떤 부작용이 뭔가를 생각하는 것, 그러면서 내 자신의 욕구를 통제하는 것, 그 욕심, 탐욕의 이 욕구를 통제하는 것이 바로 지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절제해야 할 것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관계를 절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17절을 보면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워하니라. 여러분, 이거 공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좋은 집이라 할지라도 뭐 친하게 지냅니다. 근데 날이면 날마다 그냥 가서 또 다시 가지도 않습니다. 아침에 가서 점심 먹고 또 점심 먹고 그냥 저녁 먹고 그 다음날 또 아침에 출근하고 그 집에 있으면은 그 집 사람들도 다 자유가 있어야 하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주구장창 와서 있으면은 이 가정의 자유가 없지 않습니까? 아이도 양육해야 하고 또 여러 가지 가족만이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그 집에서 계속 주구장창 있다고 한다면 아, 좀 제발 빨리 가주십시오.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워하니라. 이 고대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사람 살아가는 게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좀 어느 선의 어떤 경계를 설정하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심리학에서도 이 경계 이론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바운더리 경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계를 침입해 들어올 때 아주 그 거부 반응, 이 면역 반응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내 자신의 어떤 경계가 있는데 누군가가 침입해 들어와서 그냥 이 1m 전방까지 오더니 그냥 아예 그냥 주먹으로 여기를 칩니다. 이것은 경계를 침입해서 폭력을 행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의 삶의 자리와 경계가 있습니다. 그 경계가 안정감과 자유를 이게 주는 겁니다. 근데 누군가가 그 경계에 들어와서 나가지 않는다면 그건 자유를 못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관계성 속에서 지혜를 추구해야 하는데 내가 하는 이 행동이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하는가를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 관계에 있어서도 정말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과 우정을 가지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아, 이것이 절제돼야 하는구나. 나의 절제를 통해서 오히려 그 사람과 나의 관계가 정말 더 좋아질 수 있구나 하는 그 지혜를 가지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24절 보면 아주 나쁜 예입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이 관계에 있어서 제일 친밀해야 할 관계가 부부 관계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다투는 여인과 사는 것은 차라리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이 다투는 여인 하니까 좀 이제 한쪽 성별만 얘기해서 그러는데 다투는 남편과 사느니 차라리 그냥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과 같다. 그 말도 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관계성 속에서 정말 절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처럼 다툼이 일어나고 그 절제되지 못한 언어와 또는 물리적 힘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다면 같이 살 수 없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삶 속에서 뭐가 절제가 되어야 하냐면 혀, 이 말이 절제가 돼야 하고요. 그 다음에 먹는 문제, 이건 탐욕의 문제입니다. 그 명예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관계 절제가 필요합니다. 자, 네 번째는 뭐냐면 거짓말하고 싶은 욕구에 대한 절제가 필요합니다. 18절 19절을 보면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거짓 증거하는 것이 재판정이죠. 이 재판정에서 거짓 증언한다는 것은 뭔가 내가 유익을 얻기 위해서 위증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는 것. 그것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다. 그래서 이 위증이라고 하는 것은 나는 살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은 죽게 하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 내가 누군가를 신뢰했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순간에 진실하지 못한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냐면 추운 날에 옷 벗은 같고, 죄송합니다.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과 같다. 이 부러진 이가 뼈입니다. 이 뼈죠. 그리고 이 발도 하나의 뼈입니다. 그런데 그 부러진 이, 그 다음에 이 위골된 발, 이것은 몸 전체, 이 뼈는 강한 걸 상징하는데 그 몸 자체가 망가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가 상하고 발이 상한다는 것은 그 사람은 죽음에 이르는 그런 위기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믿었던 사람, 그 사람이 진실을 말하지 않고 거짓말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다 알려진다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환난 날에 그 배신자에 의해서 내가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거짓말을 하고 싶어하는 이 욕구가 절제되지 않는다면 관계 자체를 파괴하고 어떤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힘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진실을 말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거짓을 말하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올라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억누를 수 있는 이 절제력, 이것이 굉장히 큰 파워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무엇이냐면 보복과 복수에 대한 절제가 필요합니다. 20절에서 22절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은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 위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아주 이런 것을 하는 행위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마음이 상한 자, 그 마음이 깊은 상처가 있습니다. 사별을 했다든지 뭐 해가지고 깊은 아픔이 있는데 그 마음이 아픈 자에게 가가지고 막 노래를 부른다고 보십시오. 이거 얼마나 잔인한 겁니까?
그런 것은 무엇과 같으냐면은 추운 날에 옷 벗은 것 같다. 그러니까 추운 날은 옷을 입혀야 하는데 그 추운 날에 옷을 벗기는 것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은 것 같다. 이 소다 위에 식초 부은다. 이것은 다시 재번역이 필요합니다. 상처 위에 식초를 부은 것 같다. 우리에게 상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상처에다가 식초를 부으면 그냥 몸이 타버리죠. 견딜 수 없는 고통에 빠집니다. 그래서 잔인한 행동입니다. 이건 뭐냐면 복수의 행동들입니다. 누군가를 내가 미워했을 때 잔인하게 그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는 거, 이거 절제하라는 겁니다. 21절을 보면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오히려 원수에게 이렇게 함부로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원수에게 물을 마시게 하고 또 먹을 것을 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핀 숯을 머리에 놓으면 머리 그냥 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하나의 어떤 그 이집트 격언, 이 어떤 이집트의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설화가 있습니다. 이집트 그 당시에 고대에, 이건 이제 그 이집트에도 지혜 문헌이 있는데 지금 고증이 되었습니다. 차암베제라는 도둑이 있었습니다. 이 차암베제라는 도둑이 마법의 돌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누구 집으로부터 훔쳐왔습니다. 근데 그것이 마음의 가책이 되어가지고 이 어떤 그릇에다가 여기다 숯을 넣어가지고 머리에 입니다. 그리고 이 숯을 머리에 이면서 내가 이것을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돌을 마법의 돌을 원래 주인에게 가져다 줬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어떤 그릇에다가 이제 숯을 담아가지고 머리에 이었다 하는 것은 내가 잘못했다, 내가 그것을 이제 회개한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1절, 22절을 연결시켜서 놓고 본다면 원수가 배고파하면 먹여줘라. 또 원수가 목마르면 마시게 하라. 그것은 바로 원수 머리 위에 핀 숯을 쌓는 거나 마찬가지다. 다시 말해서 회개의 기회를 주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12장 20절에 보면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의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이것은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이제 회개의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로마서 12장 21절에 보면 그 말씀을 받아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이 본문에서 나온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 핀 숯을 올려놓는 것은 그 사람을 괴롭히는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회개의 기회를 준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원수 사랑의 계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5장 43절 44절에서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박해하는 자가 있으면 기도하라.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구약이든 신약이든 여러분, 나를 미워하는 원수가 있다면 그들에게 오히려 잘 해줘서 회개할 수 있도록 회개의 기회를 주라는 겁니다. 이것은 죄와 타협하며 살아가며 비굴하게 어떤 죄와 타협하며 살아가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려줘서, 그렇지만 정말 예의를 갖춰서 그 사람에게 인간적으로 대접을 해줘서 그 사람이 회개할 기회를 갖도록 해줘야 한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속에서 절제할 것은 뭐냐면 복수와 보복에 대한 절제입니다. 내 마음에 이 복수심이 절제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폭발을 통해서 모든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 조급함에 대한 절제가 필요합니다. 25, 26절 보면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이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 이걸 우리는 좋은 소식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승전보가 같은 거 얼마나 기다립니까? 근데 그 승전보가 도착했을 때 그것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다. 너무나 그 사람을 즐겁게 하는 생수와 같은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26절에 보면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다. 고대에서 우물과 샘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거기에 만약에 독이 타졌다든지 그 우물이 썩었다든지 하면 그 마을 전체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이 악인에게 굴복하는 것, 이것은 우물에 독이 타진 거나 마찬가지다. 의인이 악인에게 굴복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악 앞에 선이 굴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겨야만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조급해서는 안 됩니다. 기다려야만 합니다. 인내해야만 합니다. 이 조급함에 대한 절제가 없으면 인내라는 것은 없습니다. 먼 곳에서 소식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는 사람은 섣부르게 행동을 하면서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정말 이 절제해야 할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의 조급함, 성급함, 충동적인 마음들, 더 참지 못하는 것들, 이것을 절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인내가 있어야만 진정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8절을 보면 마음을 절제해야만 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사실은 이 마음 절제가 나머지의 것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으로부터 말이 나오고 마음으로부터 탐욕이 나오고 마음으로부터 관계에 대한 집착도 나오고 마음으로부터 거짓도 나오고 마음으로부터 복수도 나오고 마음으로부터 충동도 나오기 때문에 이 마음을 절제한다는 것 하나로 나머지의 절제를 다 포괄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제어하는 사람, 이 마음을 통제하는 사람은 성읍을 세우는 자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고 하기 때문에 역으로 말하면 마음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가정, 이 가문, 가업을 이제 세울 수 있고 그 나라와 단체, 조직을 바로 세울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힘을 우리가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힘을 쓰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힘을 절제하는 것입니다. 제가 스키를 몇 년 전에 한번 타러 간 적이 있습니다. 아주 초보이죠. 지금도 스키장을 가본 게 손가락에 꼽기 때문에 지금도 예를 들어서 이 상급반 올라가서 거기서 못 탑니다. 중급반도 못 탑니다. 초급반에서 타는 정도이죠. 근데 그때 이제 레슨을 받는데 레슨의 핵심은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이 제동을 거는 거였습니다. 나는 스키 레슨이라고 해서 그냥 어떻게 좀 빨리 가는 거 배워주는가, 가르쳐주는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스키를 배우는데 어떻게 하면 이제 제동을 걸 수 있는가, 이 브레이크 능력, 그리고 너무 속도가 빨랐을 때 브레이크를 걸어서 옆으로 넘어지는 훈련, 이게 다였습니다. 그걸 이제 한 하루 정도 하고 한나절 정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스키를 탈 수 있도록 허락을 해 주었습니다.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여러분, 빨리 가는 것은 사실 배우지 않아도 가속력이 붙어서 막 가게 되어 있습니다. 뭔가 내가 잘하는 거, 또 좋아하는 것은 많이 하면서 전문가가 되면 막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걸 많이 하고 빨리 하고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지혜로운 사람은 절제 능력입니다. 이 절제되지 않는 힘은 폭발력과 파괴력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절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절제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의 언어, 우리의 욕심을 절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의 어떤 관계, 또 어떤 그 속에서의 어떤 집착, 이런 문제들, 거짓의 문제들, 진실의 문제들, 이 모든 것들 우리가 절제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힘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힘을 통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통제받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이 절제되어서 우리의 언어가 정말 통제된 언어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욕심과 탐욕이 절제되게 하여 주옵소서. 관계성 속에서 함부로 집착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의 경계를 인정해주며 자유를 줄 수 있는 절제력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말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올라올 때에 진실을 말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또한 나의 이 거짓되고 악한 마음을 절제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부로 복수의 마음, 복수의 칼을 갈지 않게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삶의 자리에서 정말 이 조급하고 충동적 자세가 아니라 잘 인내하고 절제하여서 이 땅에서 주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힘을 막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힘을 좀 잘 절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관계 그리고 또 모든 조직과 또 사회 현장에서 우리의 절제된 힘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고 또 생명을 주고 큰 유익을 주고 평화를 주는 그런 귀한 삶, 승리하는 삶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또 금요일입니다. 벌써 한 주가 훅 지나갔는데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복된 예배 드리시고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